무모해.
용감하죠.
돈이 중요하지.
사람이 더 소중하지.
현실성이 없어요.
혁신성이 있죠.
한번 실패했잖아.
그래서 더 잘할 겁니다.
아이비케이의 남다른 시선, 동반자 금융으로 탄생하다. IBK 기업은행.
목사님, 저 대학교 가야 돼요.
지혜를 강구하세요.
목사님, 저 숙제해야 돼요.
핑계대지 마세요. 숙제 안 할 때가 더 많잖아요. 목사님, 저 금메달 따라가요. 은혜의 금메달이 이번 특새에 있습니다. 어떡하실 건가요?
목사님, 저 한국 가야 돼요.
비행기가 캔슬될 수도 있어요. 기도 한번 해보세요.
목사님, 전 애가 셋이나 있어요. 애들 학교 보내야 된다고요.
우린 넥스트입니다. 넥스트가 더 소중하죠.
목사님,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?
당신이 은혜 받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. 하나님을 기대하라. 제십일 차 특별 새벽 부흥회 기대하십시오.